자, 오늘은 어, 이 일본인 친구들과 함께 통영으로 저희가 맛집 탐방을 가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행복하다. 그러면 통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여기 다찌 들어갈 거예요.
나 요 노래 놓을게요.
아, 여기가 밥집은 사실 아니고 술 안주 술집이지, 그지? 이게 뭐지? 게, 게다리, 꼬마, 가자미, 문어.
게다리, 어머, 가자미,
일단 먹어보자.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들고
응, 들고.
이거 다 떨어져 있거든. 근데 통으로.
음.
오.
여기 있어요. 음. おいしい. 맛있어.
자, 이렇게 오면 수리기 이렇게 얼으면 다
음. やばい。やばい。テンション、テンション上がる。
미키 오늘 많이 먹는다고 했어. 아까 준비했어요 혼자.
응.
뭐 먹어볼까? 아, 게.
어떻게 먹어요 이거?
이거 잠깐만.
이렇게.
껍데기 다 떨어진다 이렇게.
아.
어, 그렇게 그렇게.
오오오.
이거 이거 드세요. 이게.
깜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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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네.
건배.
뭐지 이게?
호다테.
호타테.
잡채 맛있다 근데. <laughs> 왜 울어? 왜 우는데? 잡채 맛있어?
음.
아니 울지 말고 울지. 나 문어 한번 먹어줘. 야. 아니 솔직히 맛없는 게 없냐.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음.
아, 왜 다찌 다찌. 나도 다찌를 처음 와봤거든. 직접 와보니까 와 이게 일단은 하나하나 요리가 너무 맛있다.
음.
자, 자.
아, 맛있다. 어머.
응? 이 멸치볶음?
멸치.
멸치.
어, 되게 맛있네.
야, 너희들 반응이 다 똑같아. 뭘 좀 다르게 해야 될까?
음.
어? 똑같잖아.
맛있어. 나 뭐야? 열심히.
괜찮아. 지도 똑같거든.
응? 아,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어떻게 보면 이거 하나 있으면 소주 한 두세 병.
응.
<laughs> 맞지? 이거 하나만 있어도.
음, 오랜만에 먹었어요, 게.
카니.
비싼 거라서.
아, 게를 많이.
비싼 거라서.
홋카이도.
아, 일본에는 그래 게가 비싸서 자주 먹을 수는 없구나.
음, 음. 없어요.
뭐 이렇게 좀 특, 특별한 날, 생일이나
부자마.
특별한 날.
특별한 날 먹었구나.
생일.
우리는 그냥 이거 반찬으로 나와.
어?
그냥 지금 반찬 나왔잖아, 지금 반찬으로.
비싸지 않아요? 한국에서.
어? 막 그냥 주는 거야, 그냥.
한국에서 많이 먹어야겠다.
응.
맞아 맞아.
아, 이게 열기 같은 종류 같고 이게 갈치 같은데 구이. 음.
오이.
자, 우리 성심파가 또 이렇게 발라줘야지 예쁘게.
응. 예쁘게?
예쁘게? 표.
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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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대로 먹어봐. 그대로. 이건 뼈가 있고. 그러니까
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아, 열기 한 입.
음.
왜, 왜 웃지, 아, 울지 말고 아까부터 계속.
왜 울어?
아, 왜 자꾸 울어? 왜 울어? 슬퍼?
왜 울어?
맛있어서 감동.
응. 감동.
자,
응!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진짜? 해산물 좋아하는 외국인 친구들 있다면 무조건 다찌야.
응. <laughs> 아니요.
어,
우리 어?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사십니다.
아니 너는 이거 먹을.
전어네, 전어.
전혀 없어.
어, 전어하고 놀래미.
해.
아, 생마늘.
그거 약간
아, 그 너희들 일본 스타일로 한번 먹어봐. 일본 스타일로.
이렇게 하고
일본 스타일로.
진짜? 나는 안 섞.
와사비도 하고 이렇게.
어, 그렇게 살짝 올려서.
나는 이렇게 해요.
아, 찍어 찍어 찍어서 그렇지.
보통은 저렇게.
어, 찍어서 이렇게.
응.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 어, 얘는 이제 아, 아사네는 간장에만 찍어서.
저는 섞 섞어서 먹어요.
아, 섞어서. 아, 거의 한국 스타일인데.
어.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이거 뭐예요?
이거는 전어.
응? 응. 응.
응.
나는 문어. 아픈데.
아빠?
뼈가 있는 거.
아, 뼈가 있어.
응, 나는 이게 더 맛있어.
아, 아사네는 지금 전어가 더 맛있고.
근데 좀 아프다.
너는?
기는.
반대.
너는 놀래미.
응, 노래미짱가 좋아.
놀래미 짱.
응.
<laughs>
<laughs> 친구네 오늘부터.
노래미짱. 응, 친구 친구.
아, 이게 고하다가 맞네. 고하다.
아, 고하다.
고하다, 고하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소주 좀 주세요. 네. 자, 우리 성게 나왔을 때 리액션이 가장 최고였어. 너네들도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 물들여가지고 <laughs> 비싼 게, 비싼 게 나올수록 애들이 반응이 좋네.
최고.
최고겠다, 최고 진짜.
최고.
자, 이거 한 잔 하고 운이를 한번 먹어보자, 알겠지?
한잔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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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를 위하여.
너무 자요.
위니 위하여.
우리아요.
자, 이거
진짜
나, 나 처음이야. 내가 오히려 처음이야, 오늘. 내가 먼저 먹어볼게, 그러면 처음이니까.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찍고 먹으면 되는 거야?
주는 대로.
바닥에 있는 놈들은요?
이게 양, 간이 양념 된 거야?
그냥 녹진한 맛, 어, 그냥 간 안 해.
그냥 생이야?
어. 녹진한 맛, 깊은 맛.
맛있어.
깊은 맛 나요.
응.
응. 음. <laughs> 오바다 오바.
야, 이거
야바.
아, うまい. 최고 최고.
제, 와, 어때?
제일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행복해져 갑자기.
행복해졌어?
음, 먹 먹 먹자마자
기분이 좋다.
먹자.
기분이 좋아져.
이게 정말 행복한 맛이구나. 아니, 지금 자꾸 이제 비싸다, 이것도 비싸고 이것도 비싸고 뭐 회도 비싸고 다 비싸다 이러는데 결정적인 건 이렇게 왔을 때 가격이 얼마야?
일 인당 삼만 원? 소주 한 병이나 맥주 한 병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
어.
음.
그러니까 결론은 소주 한 병과 이 상이 삼만 원.
음.
대박.
사지 않아?
대박.
이 나라 いっせーので.
지금 뭐 하는데 지금? <laughs> 아니, 아저씨 놀리고 있네.
고맙습니다. 어.
아! No.
뭐 알아?
이거 눈이 있어, 눈.
어?
매.
아무리.
멍게,
멍게하고 저기
뭔 소리지?
전복, 꼴뚜기.
전복하고 꼴뚜기? 꼴뚜기하고 이건 뭐지?
생선 아니야?
뭐부터 먹을까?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 먹어봐.
설명 좀 해주자.
호래기.
호래기 먹어봐. 자, 어 그냥 저 찍어 찍어 찍어서.
그냥 그대로?
야사키.
이거?
어 찍어서 찍어 찍어서.
야사키 으아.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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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야사키까?
코레기가 일본어, 꼴뚜기가 일본어로 코레기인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음.
어디요?
매워.
아 이제 <laughs> 아 초장 맛이 느껴졌어?
<laughs>
자, 그러면 호래기 도전.
아, 아,
한번 도전.
눈이 있어.
아니.
아, 눈 감고 먹어. <laughs>
간장?
아, 저 어떡하지?
아니, 괜찮아.
자, 눈 감고. 자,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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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때?
어떡?
아니 뭐 씹고 얘기해, 씹고.
<laughs> 들어가자마자 막 맛있대.
응. 어때 어때? 솔직하게 그냥 자.
No. 어디요?
자, 오징어.
오징어. 응, 오징어 먹어.
오징어 맛. 자, 전복.
전복.
응.
꼬마 리즈 하이.
음.
다리 후들거리면 이제 못 간다.
최고.
응.
아니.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멍게. 멍게를 안 먹어봤어? 이거 멍게?
어머.
그냥? 그냥 먹어봐. <laughs> 何でもいくやん。
아무 맛도 없어.
나 태어나서 태어나서 두 번 먹었어.
바, 바다 맛.
그러니까 비린 맛.
음, 근데 나는 좋아.
生臭い。
음.
바다 맛.
아,
응.
나도 좋아하는.
아 진짜?
음.
이, 이 매운탕이 사실은 우리가 원래 생, 상상하던 매운탕, 막 칼칼하고 이렇게 막 무겁고 이런 매운탕이 아니라 뭐, 뭐라 그러지? 콩나물 국 같은 슴슴한 어떤 그 그런 지금 느낌이에요, 사실.
어, 맞아.
그래서 되게 가벼워. 그래서 먹기가 되게 좋아. 매운탕까지 나오면서 거의 이제 막바지에 들었었는데, 자, 아사네 오늘 여기 다찌, 통영의 다찌 집에 왔어.
응.
어땠어?
전부 다 맛있고 행복해졌어요.
음, 맛있었어.
그냥.
아, 행복, 행복한 시간을 보낸 다찌집. 어, 아사네한테는? 미키는?
항상 고기만 먹고 한국에서는.
아,
근데 생선은 오랜만에 먹고, 음, 술도 오랜만에 마, 마시고 진짜 재미있었어요.
응, 음. 아, 두 사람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이 다찌집은 행복한 시간을 보장해주는 곳이다.
기분이 좋아졌어요. 음.
그지? 그러니까 해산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다양한 해산물과 어 진짜 그리고 맛있는 요리, 음, 그리고 술.
맞아요.
어, 정말 최고다.
최고!
<laughs> 최고래요.
자, 일본 친구들한테 이게
한국이요.
韓国に来たらここトンヨンのタッチへ来てください。
韓国に来たら통영 같이.
皆さん。
美味しいです。めちゃくちゃ。
오늘 제대로 이 친구들에게 한국의 해산물로 한번 혼내줬습니다.
응. 내일 생일이잖아.
스물네 번째 생일을 한국에서 맞이하네. 아, 한국에서 보낸 처음 생일이야? 음. 전화 좀 받아볼게.
옥상, 옥상.
아유.
옥상.
아, 일본어는 일본어는 괜찮다고. 와서 천천히 하면 된다고.
사실 내일 아사네 생일인데 어, 그 한국에서 맞는 처음 생일이라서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는데, 가자 가자 가자.
응. 맞아요. 네.
예, 제 아내인데 생일인데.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고맙습니다. 내가 열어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사네! 생일 축하합니다.
낭독해, 낭독해. 아, 일단 아사네 진짜 생일 축하해 진짜. 아. 불어 빨리 불어야지 불어야지 불어야지. 야, 불어야지, 박수 쳐줘야지.
한국에서 기억 남는, 너한테 가장 한국의 첫 생일, 첫 번째 생일이란 거지, 그지? 예, 너한테 기억 남는 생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진심으로 생일 축하하고, 이게 다 진짜 미키가 같이 친구지만 정말 진심으로 생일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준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자, 오늘은 진짜 여기서 끝.
어, 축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